배우 구혜선, 안재현 부부가 결혼 3년 만에 파경 위기를 맞았다. 두 사람의 파경은 구혜선이 직접 올린 SNS 글을 통해 알려졌다. 구혜선은 18일 자신의 SNS를 통해 권태기로 변심한 남편은 이혼을 원하고 나는 가정을 지키려고 한다. 다음 주에 남편 측으로부터 보도기사를 낸다고 하여 전혀 사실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진실되기를 바라며라는 글과 함께 안재현과 나눈 문자 내역을 공개했다. 공개된 문자에 따르면 안재현은 이미 이혼을 결심한 듯했다. 반면 구혜선은 이혼에 대해 동의하지 않고 자신의 어머니께 양해를 구하라는 입장을 재차 강조했다. 구혜선은 SNS를 통해 어머니가 충격을 받으셔서 건강 상태가 매우 좋지 않아 글을 올리게 됐다. 죄송하다고 글을 덧붙였다. 먼저 안재현이 이미 그저께 3일 전 당신이 준 합의서랑 언론에 올릴 글 다음 주에 내겠다고 신서유기 측과 이야기 나눈 상황이다. 이미 합의된 거고 서류만 남았다. 지금 의미가 없는 만남인 것 같고 예정대로 진행하고 어머니 만나겠다고 문자 메시지를 보냈다. 그러자 구혜선은 결혼할 때 설득했던 것처럼 이혼에 대한 설득도 책임지고 해달라. 서류 정리는 어려운 게 아니니라고 답했다. 또 안재현이 어머니도 정신 없으시겠고 나도 정신 없다. 일은 일대로 진행하고 인사드리겠다고 하자 구혜선은 내 엄마보다 일 먼저라고? 이런 괘씸한 이야기가 어딨어라고 흥분하는 듯했다. 그러자 안재현은 어머니는 통화로 얘기 나누겠다. 직접 뵙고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했고 구혜선은 그래도 책임져야지. 인정사정 없이 굴면 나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다. 직접 만나서 사죄드려라. 결혼할 때 했던 말들 책임지지 못한 것에 대해 일이 뭐가 중요해. 내 엄마보다 중요하다면 나 정말 참지 않을 거야 라고 분통을 터뜨렸다. 구혜선, 안재현 소속사 HB엔터테인먼트 측은 두 사람의 이혼 여부를 확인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한편 구혜선과 안재현은 2015년 방송된 KBS 드라마 블러드에서 호흡을 맞추며 연인으로 발전했다. 이듬해인 2016년 5월 결혼했다. 결혼 후 TVN 예능 신혼 일기에 출연하는 등 안재현과 구혜선은 연예계 대표 인꼬부부로 주목받았다. 하지만 결혼 3년 만에 이혼을 앞두고 있어 충격을 안기고 있다. 구혜선 입장문 전문. 권태기로 변심한 남편은 이혼을 원하고 저는 가정을 지키려고 합니다라는 글을 게재했다. 다음 주에 남편 측으로부터 보도기사를 낸다고 하여 전혀 사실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진실되기를 바라며 어머니가 충격을 받으셔서 건강 상태가 매우 좋지 않아 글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구혜선과 안재현은 지난해 4월 종영한 KBS ETV 드라마 블러드에서 남녀 주인공으로 호흡을 맞춘 인연을 시작으로 공식 연인이 된 커플로 유명하다. 당시 3시간 동안 공을 들여 촬영했던 키스신으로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당시 구혜선과 안재현은 수십 번도 넘게 입을 맞추며 다양한 각도에서의 촬영이 진행되었다고 한다. 안재현은 손으로 구혜선의 목을 감싸 안고 조심스럽게 리드하면서 첫 키스신을 완성했다고도 전해졌다. 평소보다 많은 시간이 걸린 키스신 촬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설레는 키스신 각도를 찾기 위해 열중했다며 보도된 후 두 사람 사이에 사랑의 감정이 싹 튼 1등 공신으로 3시간 동안 촬영된 키스신을 꼽았다. 구혜선과 안재현은 지난달 3월 11일 열애를 공식 인정한 지 한 달 만에 결혼 소식을 발표한 속전속결 커플이다. 안재현은 1987년생으로 지난 2009년부터 모델로 활동을 시작했다. 2011년 JTBC 예능 프로그램 이수근 김병만의 상류사회 출연을 시작으로 대중들에게 얼굴을 알리기 시작하였고, 2013년 SBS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에서 천송이 전지현의 동생 천윤재 역을 맡아 시청자들에게 확실히 눈도장을 찍는 데 성공하였다. 구혜선은 2002년 한 컴퓨터 광고 모델로 데뷔했으며 MBC TV 시트콤 논스톱, KBS ETV 드라마 꽃보다 남자로 큰 인기를 얻으며 인기 스타로 발돋움하였으며 현재 영화감독으로도 활동 중이다. 안재현과 구혜선은 소속사를 통해 저희 두 사람은 인생의 순수하고 평화로운 동반자로 만나 오는 5월 21일 반려자로 평생을 함께하기로 했다고 밝혔다. 또한 두 사람은 연예인 커플로는 이례적으로 결혼식을 치르지 않고 예식에 들어갈 비용을 소아병동에 기부하기로 뜻을 모았다고 한다. 결혼식 당일에는 양가 부모님을 모시고 인사를 드리는 것으로 혼례를 대신할 계획이라고 밝혀 더욱 놀라움을 자아내고 있다. 연예인답지 않게 결혼식을 치르지 않고 결혼식 비용을 기부하기로 결심한 안재현 구혜선 예비 부부의 이러한 행보는 파격적이다 못해 충격적이다. 보통 각종 매체들은 연예인의 결혼식을 보도할 때면 값비싼 호텔에서 삼엄한 경호원의 경비를 받았다를 시작으로 하객으로 참석한 연예인은 누구이며 예식 당일 신부의 드레스는 원가가 얼마라더라 라는 수많은 상대적 박탈감을 조장하는 기사들을 앞다투어 보도했다. 사실 결혼식에 들어가는 비용은 하루 만에 증발해버리는 수증기 같은 돈이다. 특히나 꽃장식, 화려한 드레스, 호텔 식시비 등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화려식의 최고봉이라고도 할 수 있다. 올해만 해도 벌써 여러 명의 연예인들이 결혼을 했고 결혼 발표를 하기도 했다.
매체에서는 수도 없이 그들의 결혼을 축하했고 그들의 앞날을 축복해 주었다. 대중은 연예인들의 결혼 소식에 관심은 있지만 진심으로 축하해주지는 않는다. 그냥 어깨 건너 듣고 보는 남의 사생활일 뿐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안재현 구혜선 예비 부부의 경우는 다르다. 일생에 있어서 한 번 있는 가장 큰 이벤트인 결혼식을 식도 치르지 않고 하객도 없이 조용하게 보낸다는 것은 실로 파격을 넘어서 충격적인 이야기이다. 더군다나 연예인에게 있어서는 말이다. 안재현 구혜선 두 사람이 앞으로 함께함으로 얻게 될 시너지 효과는 실로 대단할 것이라 예측된다. 앞으로가 훨씬 더 많이 기대되는 스타 예비 부부이다. 비록 예식도 하객도 없는 작은 결혼식이지만 그들의 뒤에는 그들을 응원하는 수많은 팬들이 모두 하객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